그냥 형으로서 얘기를 하면 어, 좀 더 깊어지는 느낌이었어요. 예, 그리고 자기 연기에 대한 어떤 그 확신이 조금 더 쌓여가고 있다라는 느낌을 같이 호흡을 맞추면서 느꼈었던 것 같아요.
깊이가 있어졌다.
그래서 저도 어, 현장에서 그 에너지를 받기도 했었고, 제가 그, 어, 이 현우라는 캐릭터를 잘 표현할 수 있을까 싶어서 조언을 해주기도 했었는데 어, 조언 따위는 뭐 어, <laughs> 굳이 내가 나나 잘할 거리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<laughs> 왜, 왜, 왜?
연기를 보기 전에 조언을 했군요.
<laughs> 왜? 예, 연기를 보기 전에 이제 불안해서.
예, 예. 내가 조언을 왜 했을까 하는 생각이.
그렇죠.
예.
아니 그때 이제 촬영 이제 캐스팅 되고 나서 그 드라마를 촬영하고 있었어요. 그래서 굉장히 바빠가지고 너무 보고 싶었는데 자주 보지를 못했어요.
네.
그리고 걱정도 되고 그랬는데 뭐 첫 촬영하면서 예, 그런 마음은 전혀 없었었죠.
음.
예.
내가 걱정할 필요가 없었다라고.
미안하다 하늘아.
네.
내가 괜히 그 쓰잘데기 없는 걱정을 해가지고 <laughs> 미안하다.
자, 오늘 사과의 연속인데요. 예. 그것도 동생을 사랑하는 형의 마음이죠.
내가 하늘아, 형이 미안하다.
예. 예, 예.
어.
예, 두 분 정말 좋아지길 바라고요.